안녕하세요. 막돼먹은 식물집사입니다. 오늘은 필로덴드론 버랄막스 바리에가타를 소개하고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데요. 브라질의 조경 건축가이며 화가, 생태학자인 로베르토 버랄막스의 이름에서 떠왔다고 하는데요. 무늬가 안정적이지는 않고요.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전혀 없는 친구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남아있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무늬 없는 친구들은 어, 기르기가 좀 불편하시다 싶으면, 무늬 있는 것만 키우고 싶으시면 무늬 있는 친구들은 모두 잘라주는 게 좋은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올 때부터 분갈이를 해줬어야 되는데 지금 몇 개월 동안 분갈이를 못 해줘갖고 화분에 뿌리가 가득 차 있고요. 영양분을 충분히 받지 못하니까 이쁜 무늬도 이렇게 노랗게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분갈이를 해드릴 건, 해줄 건데요. 자, 화분에서 먼저 꺼내기 전에 조금 눌러볼게요. 눌러보고, 그리고 저는 그 흙이 여기저기 쏟아지는 게 싫어서 이렇게 작은 봉지를 좀 준비했어요. 여기다 놓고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빼볼 거예요. 기르시는 온도는 십팔 도에서 어, 한 이십육 도 그 사이고, 직사광선은 절대 안 되고요. 직사광선 안 되고 반양지이긴 해도 햇볕이 많아야 이렇게 무늬 없는 친구들이 안 생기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시작하면 빛이 많은 곳에다 갖다 주면 또, 음, 어, 무늬가 있는 이렇게 무늬 천재들이 나올 수 있다고 한, 합니다. 자, 이제 충분히 주물러 줬으면 이 친구를 빼낼 거고요. 음, 요 밑에도 뿌리들이 이렇게 화분 밑에도 나와 있어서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빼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잘라진 부분이 있는데 분촉을 했었던 경험이 있는 친구죠. 말하자면 이 친구가 모주라고 할 수 있죠. 단단히 뿌리가 꽉 차 있어서 잘 빠지지 않아요. 자, 얘도 한번 빼볼게요. 자, 나와라. 와, 너무 꽉 차서 어우, 거부하는데요? 큰일 났네. 그렇다면 물을 좀 주어볼까요? 물을 좀 주어봐야겠어요. 물을 촉촉하게 물 좀 주어서 꺼내보려고요. 시기를 놓치면 이렇게 분갈이 하기가 힘들답니다. 여러분도 지금이 사실 일월 이십오일이니까 음, 한겨울이죠. 한겨울에 분갈이를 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안 할 수가 없어요. 봄까지 기다릴 수가 없으니 빨리 해줘야 되겠죠? 와우, 꽉 차 있어서 정말 힘드네요. 음, 뿌리가 조금 상할 수 있지만 그래도 자, 다시 어, 저희 집에 버터 바르는, 어, 친구가 버터 바르는 친구인데 이걸 이용해서 한번 뿌리를 빼보려고 해요. 화분 옆에 뿌리가 상하지 않게 조금 이렇게 띄워주고, 이 친구가 요즘 몸값이 어떤지 몰라도 제가 소복소복 키우는 게 꿈이어서 마냥 놔뒀더니 잎이 지금 이렇게 새로운 잎이 작게 나오고 있어서 여참저참 분갈이를 이 한겨울에 하려고 합니다. 자, 어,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뿌리가 아주 튼실할 것 같죠? 자, 이제 빼볼게요. 얏! 얏! 우와! 나왔어요. 짜잔! 뿌리가 꽉 차 있는 친구네요. 자, 일단 흙이 여기저기 떨어지는 게 싫으니까 봉지 안에서 해볼게요.
음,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 고민을 좀 해볼게요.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이쪽으로 분촉을 해도 될 것 같고요. 하나, 이 친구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오, 반짝이는 건 뭘까요? 흙 속에 반짝이는 친구들이 있네요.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흙이에요. 일단 뿌리를 좀 엉킨 뿌리를 조금 풀어주려고요. 살살 풀어주고, 사실은 이렇게 되면 뿌리도 몸살을 하고 뭐 화분갈이 하면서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기기는 하는데 그래도 천천히, 급할 거 없죠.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걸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분갈이도 하고 또 번식도 시키면서 행복을 느끼기 위한 거니까 이 시간들을 온전히 쓴다면 더욱 좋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막돼먹은 식물집사로 유튜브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누구나 이렇게 크고 작은, 어, 행복을 함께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작한 거거든요. 사실 일 년 전만 해도, 이 년 전만 해도, 일, 이 년 전만 해도 값이 엄청 비쌌잖아요. 이거 잎 한 장에 뭐 오, 육만 원 할 정도로 꽤 비쌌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가격이 보편화돼서, 어, 식물 키우고 싶으셨던 분들은 한번 도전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어차피 물꽂이를 해, 해줄 거니까 한번 물로 한번 씻어 볼게요. 너무 차갑지 않은 물을 이용하시고요. 와, 뿌리가 너무 튼실하게 꽉 차 있어서 이렇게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보시면 이 친구도 이렇게 분촉을 나누었던 친구라 뿌리 부분이 보이시죠? 뿌리 부분이 보이고 이 맨 밑에 있던 잎이 이렇게 하얗게 진 거죠? 이 친구를 한번 떼어내 볼게요. 떼어내고 보면 이렇게 줄기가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잘라 줄 거고요. 여기부터 한번 잘라 볼게요. 이게 자, 안전한 칼이에요. 어떻게 자를 것인가 고민해 봅시다. 자, 이렇게 자를게요. 아이고, 으아, 손을 비웠어. 여러분 조심하세요. 잠시만요. 손이 비어졌는지 확인하고 올게요. 어디 갔나?
뭐 살짝 스치는 정도여서 크게 다치지는 않-, 않았고요. 어디 봅시다. 자, 그래서 뭐 여러분은 이런 일 하실 때 꼭 장갑 끼시고 안전한 상태에서 하시고요. 이렇게 꼬리표를 달고 왔어요. 자, 이렇게 잘라진 친구를 한번 볼게요. 이 친구는 바로 흙에 심어도 될 것 같죠? 한번 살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친구가 잎이 아름답긴 한데 하나밖에 없어서 요대로 흙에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밑에도 뿌리도 튼실하고 하니까 흙에 심어주기로 하고, 음, 하나 만들어 놓고, 자, 이 친구도 보면 이렇게 두 촉으로 또 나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세 촉으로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일단 손을 다치지 않게 한번 어디쯤 잘라줘야 되는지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일단 요거를 반으로 먼저 자를게요. 조심하시고 요 사이로 잘라줄게요. 방법이 있다면 음, 이렇게 받침대를 놓고 받침대를 놓고 요 정도 잘라주면 되겠죠? 요 정도? 요 정도? 자, 짜잔! 자, 칼은 이미 들어갔어요. 칼은 이미 들어갔고, 자, 네, 보이시나요? 살짝 벌어지죠? 이 친구를 이렇게 자를게요. 이렇게. 음. 이렇게 잘라서, 네, 아주 잘 됐어요. 이렇게 분촉을 할 거예요. 음. 에코, 뿌리 하나가 잘릴 것 같긴 한데, 자, 이렇게 나누어 주었고요. 여기다 놓아볼게요. 이 친구는 잎이 하나, 둘, 셋, 네 장이나 되네요. 잎이 네 장이고요. 자, 이 친구 한번 볼까요? 이 친구는 음, 이 친구를 보면 여기도 잘라줘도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자를까? 이 개체가 너무 아름다워서 원래는 이게 하나씩 자르잖아요. 그죠? 하나씩 하나씩 잘라주는데 저는 요 옆으로 하나 더 잘라볼까요? 분촉을 하나 더 내고 싶거든요. 한번 잘라볼게요. 요 사이를 나눠볼게요. 어느 게 나을까요? 무리하는 건 아닐지. 자, 일단 칼은 들어갑니다. 들어갔고 뺄게요. 여기 뿌리를 요거까지 해줄까? 아니면 요 자체 내에서 이 잎을 하나 잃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쁜데.
잘 잘라볼까요? 뿌리 하나를 건져볼게요. 짜잔! 이러니 손이 다치지, 그죠? 음. 자, 잘랐어요. 이 친구들이 빛도 좋고 습도도 좋고 하니까 웃자라질 않거든요. 여러분이 이렇게 번식을 하고 싶을 때는 솔직히 살짝 웃자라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뿌리를 살리려고 이렇게 한번 잘라봤어요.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애기 잎이 나오고 있죠? 애기 잎이 나오고 있어서 이렇게 좀 더 자라서 여기에서 또 다른 친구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분촉을 해볼까 해요. 이렇게 해서 이게 뭐 탑삽수가 되겠죠? 있던 친구를 음, 제가 볼 때 이 친구들을 바로 흙에 심어주는 것보다 물꽂이를 해서 어느 정도 안정된 다음에 흙에다가 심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잘린 부분이 너무 길고 크기 때문에 안정화된 다음에 이 친구를 한번 흙에 심는 거를 여러분과 함께 또 공유할게요. 자, 두 개, 어, 두 개는 같이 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놔두고 이 친구도 물꽂이를 좀 해야겠네요.
설 연휴 내내 여러분들이 호응이 좋아서, 어, 근 인원수가 많이 늘어서 구독자가 많이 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이 호응해 주신 만큼 또 저도 많은 분들과 행복한 마음 그리고 또 좋은 안내를 해줄 수 있는 심리상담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이 친구는 흙에다 심어줘야겠죠? 여기 흙에 심는 것까지 할게요. 자, 아, 이거는 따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뿌리가 이렇게 많은데 뿌리를 다 흙에 심어줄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 정리를 해서 심어줄 건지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께 분촉하고 물꽂이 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막돼먹은 식물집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많은 응원 함께 하, 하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